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견적 요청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유튜브 견적 요청 네 번째 시간, 배틀그라운드를 돌리는 오십이만 원 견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컴퓨터 견적은 컴스클럽이라는 사이트 기준이며 절대 광고나 협찬은 받지 않았습니다. 협찬은 적극 환영합니다. 그럼 이제 부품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AMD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을 선택했습니다. AMD 삼 세대 젠 투 기반의 칠 나노 제품이며 기본 clock은 삼 점 육 기가헤르츠, 부스터 clock은 사 점 일 기가헤르츠를 지원합니다. 에이엠 포 소켓에 육 코어 육 스레드를 지원합니다. 레이스 스텔스 쿨러를 기본적으로 제공하며 온도가 높지 않아 기쿨로도 충분합니다. 성능은 인텔의 아이 파이브 구천사백 에프와 비슷하며 인게임에서는 이천육백육십육 메가헤르츠에서 조금 떨어지고 삼천이백 메가헤르츠에서는 비슷하거나 조금 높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 삼이공, 비 삼오공, 엑스 삼칠공, 비 사오공 정도를 추천합니다. 메인보드는 바이오스타의 에이 삼이공 엠에이치를 선택했습니다. AMD 일 세대 보급형 제품이며 보조 사 핀, 피씨아이 삼 점 영 슬롯 하나, 사타 단자 네 개, 최대 이천구백삼십삼 메가헤르츠를 지원하는 램 소켓 두 개, 후면 포트는 유에스비 이 점 영 네 개, 유에스비 삼 점 일 젠 원 두 개, 피에스 포트 하나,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브이제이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이에스는 삼 년이며 유통사는 이엠텍으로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추천 씨피유로는 삼천 지, 이천이백 지, 삼천이백 지, 삼천사백 지, 삼천오백 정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특이사항으로는 간혹 그래픽카드 슬롯이 뽑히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다만 유통사가 이엠텍이니 에이에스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메모리는 테라바이트 램몬스터 디디알포 팔 기가 이만 천삼백을 선택했습니다. 컴스클럽 기준 가장 저렴한 디디알포 이만 천삼백 메모리입니다. 에이에스는 삼 년이고 유통사는 티엘케이입니다. 최근에 메모리를 판매한 중소기업이라 리뷰는 거의 찾아볼 수 없어 에이에스평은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씨엘 십구 메모리이며 램오버는 잘 안되는 편에 속합니다. 그래픽카드는 케이벤치 리퍼몰에서 육만 원대와 칠만 원대 그리고 팔만 원대 그래픽카드를 선택했습니다. 첫번째 가장 저렴한 지티엑스 구백육십입니다. 엔비디아 구 세대 맥스웰 그래픽카드입니다. dual fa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백육십급의 그래픽카드는 two fan으로도 발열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오래된 제품이라 소음 여부는 불분명합니다. backplate나 측면 엘이디는 없습니다. 제품의 에이에스는 한 달이며 유통사는 케이벤치로 아마 환불을 해줄 겁니다. 성능은 지티엑스 천오십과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 사이 성능으로 배그 하옵에 적합합니다. 아직도 몇몇 피씨방에서는 사용하는 그래픽카드입니다. 두 번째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육십 사 기가 제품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 기가 제품과 모든 부분에서 동일합니다. 다만 디램이 사 기가로 디램을 많이 요구하는 게임에서는 좀 더 원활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세 번째는 RX 사칠공 지원입니다. 발열은 two fan으로 게임 플레이 시 문제가 없을 만큼 충분히 잡아줍니다. backplate 여부는 모르며 측면 엘이디는 여기 알지비 마크가 있는 걸로 보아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에이에스는 한 달이고 유통사는 케이벤치입니다. 아마 환불을 해줄 겁니다. 성능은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와 비슷하며 배틀그라운드 국민 옵션을 충분히 돌릴 수 있는 그래픽카드입니다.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란 네이버 카페에 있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맥스웰 게이밍 프로 오백 와트 flat을 선택했습니다. Flat 케이블이 적용되어 있어 선정리에 간편합니다. 제품의 구성은 가격 대비 준수합니다. 피씨방에 많이 납품되는 제품이니만큼 준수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에스는 오 년이고 유통사는 맥스엘리트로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케이스는 쓰리아이시스의 케이 사백을 선택했습니다. 전면에 에이알지비 문팬 쓰리가 세 개, 후면에 하나, 상단에는 일반 문팬 쓰리가 두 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은 full mesh로 구성되어 있고 측면은 강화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자석식 먼지 필터가 적용되어 있고 하단은 power supply 전용 먼지 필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가성비가 매우 좋은 제품이며 제품의 구성은 삼만원대 제품치곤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에이에스는 일 년이며 유통사는 쓰리아이시스로 엄청 좋은 편에 속합니다. 에스에스디는 팀그룹 엘파이브 라이트 사백팔십 기가를 선택했습니다. 쓰리디 티엘씨 낸드가 적용되어 있고 읽기는 사백칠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 쓰기는 사백이십 메가바이트 per second를 지원합니다. 실리콘 모션에 에스엠 이이오팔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고 난야에 오백십이 메가바이트의 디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저렴한 사백팔십 기가 제품 중 유일하게 디램이 장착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에이에스는 삼 년이고 유통사는 가넷 씨엔아이로 그저 그런 편에 속합니다. 이렇게 해서 컴퓨터 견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현금가 기준 오십이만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합니다. 게임은 배틀그라운드 국민옵션 기준 육십 프레임 이상 충분히 뽑아주는 견적입니다. 이전에 올려드린 영상과는 다르게 구천백 에프가 아닌 삼천오백 제품을 선택하고 그래픽카드를 RX 사칠공 정도 제품으로 낮췄습니다. 에이에스 기간이 많이 짧습니다. 그 외 성능은 비슷할 겁니다. 메모리는 가장 저렴한 외산 메모리고 메인보드는 에이 삼이공 제품 중 가장 저렴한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바이오스타의 에이 삼이공 제품으로도 삼천육백 정도의 씨피유까지는 충분히 버텨줄 수가 있습니다. 에스에스디는 디램이 있는 에스에스디 중 가장 저렴한 제품을 선택했고 케이스 파워 또한 내구성이 좋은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가격대를 맞추기 위해 선택한 그래픽카드입니다. 오늘의 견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견적 요청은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